팔리긴 팔렸죠. 돈이 안 벌렸죠. 그리고 광고를 끄면 매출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그때 그렇게 했으면 더 잘 됐겠다, 이런 생각은 있죠. 빚으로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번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제가 빚을 다 갚지도 못했는데 사실 그런 마이너스였던 거잖아요. 이거에 대해 공부를 완벽히 하면요, 내 상품이 팔린다 안 팔린다가 자신감이 생겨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깊게 알려고 하지 않는다. 자기 카테고리 일 등부터 말해보라 뭐, 모를걸요? 안 해보면 몰라요. 안 될 것 같으니까. 몇 년 뒤에 후회할 수도 있잖아요. 일단 여기 건물이고, 네.
어, 여기는 아, 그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시나요?
제 기준으로 거의 그래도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쓰리피엘을 하면은 이거를 직접 신고 그건 아니죠?
그쵸. 쓰리피엘은 이 행위를 대신 다 해주는 거고 그에 대한 비용만 이제 지불하면 되는 거죠. 쓰리피엘 쓰면 더 편하긴 하죠. 제가 이렇게 안 나와도 되고 돈만 주면 다 해주니까 편하기는 한데, 저 같은 경우에 이미 창고가 사실 이미 있어 있는 상태고, 어, 이걸 활용하면 어쨌든 그런 비용적인 면도 절감도 되기도 하고 제가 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비용 때문인 건 아니긴 한데 사실 이미 창고 그냥 있으니까 사실 저는 해버렸으니까 이거 이용하는 거죠 그냥.
비용 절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나요?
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어, 공간이 필요하니까.
그렇죠. 일단 이 고정비 자체도 나가게 되고 이런 뭐 지게차라든지 다 구비가 돼야 되고, 사실 굳이 이렇게 할 이유는 없다고는 봐요. 쓰리피엘도 이미 근데 쓰고 있어요 친구들은. 그러니까 물량이 너무 많은 경우에 막 컨테이너급으로 들어오면 여기에 오기도 힘들고 까서 이걸 우리가 포장하고 하는데 너무 힘들고 이게 더 비용이 사실 더 많이 드는 경우도 있어서 좀 소량인 제품들 부피도 좀 작고 이런 것들만 저희가 이제 보관하고 있다 보내는 거고, 보관비가 저희는 어떻게 보면 없잖아요.
아, 진짜요? 아,
그래서 비상시에 바로바로 투여할 수 있게 그런 재고들을 가지고 있는 용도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중국의 춘절이라든지 뭐 예를 들면 저번에 코로나 같은 경우도 있었고, 이런 경우에는 중국에서 물건이 안 오거든요.
음,
근데 제 창고가 있으면 물건을 이제 조금씩이라도 한두 달치라도 가지고 있으니까 항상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은 당연히 이렇게 하기도 처음부터 어렵고 아예 경험도 없을 뿐더러 그러다 보니 쓰리피엘이 사실 뭔지도 잘 모르고, 그리고 쓰리피엘도 비용이 어쨌든 들어가거든요.
음,
그렇다고 집에서 하자니 수백 개를 시켜서 집으로 받는 것도 사실 현실적으로 좀 불가하고, 부피가 조금만 커져도 주먹만한 것도 사실 천 개 갖고 오면 몇십 박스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해결을 해주고자 사관학교를 그래서 근처에 수강생 전용으로 지금 계약을 해놓은 상태. 이따 보러 가시죠. 후회되는 거 많, 많죠. 후회되는 것밖에 없. 사실 좀 그냥 그냥 그때 그렇게 했으면 더 잘 됐겠다 이런 생각은 있죠. 너무 그때는 급해서 한 아이템을 집중적으로 공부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고 막 런칭했던 거 좀 후회하고, 또 강의 막 너무 많이 들었던 것 같기는 해요. 그걸 들으면 뭔가 되는 건 줄 알고 너무 의지를 많이 했죠 사실 강사한테. 그래서 의지, 의지만 하니까 당연히 안 되니까 또 다른 거 듣고 또 다른 거 듣고.
프로, 프로 뭐라고 하던데? 프로 강의러라 뭐 뭐라고 하던데, 강의만 듣는 사람들. 저도 그랬었거든요 그때. 동시에 두 개 들은 적도 있었으니까. 토요일은 여기 가고 일요일은 여기 가고, 그 두 개를 배워서 둘 다 어떻게 동시에 한 번에 하겠어요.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한 건데 당연히 둘 다 백 퍼센트 발휘를 못했죠. 그러니까 성과도 잘 안 났고, 어쨌든 그런 걸 좀 안 했으면. 세 번째는 돈 좀 아껴 쓸 걸. 어쨌든 벌긴 벌었거든요. 그때도 천만 원 벌어서 천만 원 쓰고 그랬어요. 그때 많이 모으진 못했던 것 같아요. 지금에서야 수준에 맞게 사실 살고 있고 뭐 그러고 이제 매출도 잘 나오니까 좀 잉여금이 쌓이고 있는 거지, 그 당시에는 빚으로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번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제가 빚을 다 갚지도 못했는데 사실 그런 마이너스였던 거잖아요. 근데도 그걸 번다고 생각을 해서 막 쓰고 이랬던 게 좀 그때로 돌아간다면은 그거는 안 그러지 않을까.
아이템 깊게 못 본 거? 그거 조금만 더.
아, 진짜 이거에 대해 공부를 완벽히 하, 하면요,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게 내 상품이 팔린다 안 팔린다가 솔직히 자신감이 생겨요. 이게 안 생기면은 그 카테고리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한 거예요. 그 분야에 대해서 진짜 샘플 다 사보고 다 만져보고 가격도 맨날 보다 보면 뻥 안 치고 그 외워요. 그 브랜드명이랑 상품명이랑 가격까지 외우거든요. 저는 지금 제 카테고리에 경쟁사가 누구고 얼마에 팔고 있고 무슨 썸네일이고 옵션이 뭐고가 이미 머릿속에 다 있어요. 왜냐면 맨날 보니까, 맨날 걔네 체크해서 보고 맨날 뭐 리뷰 몇 개 달렸나 보고 걔네 가격 바꾸나 보고 하니까 술술술 말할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일 등부터 십 등까지를 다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상품이 어, 어느 어디에 위치하고 있고 뭐 잘 팔릴 건지 말지 얘네 품질이랑 다 알고 있으니까 패키징까지 다. 그러니까 그 정도의 자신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진짜 하나를 잘 팔려면 그 정도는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내가 동네 치킨집 오픈할 거면 그 근처에 치킨집 몇 개인지 정확히 알아야 되고 무슨 브랜드가 있는지 그거 정확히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기는 가서 맛이 어떤지 그 정도는 알아야 내게 들어가면은 된다 안 된다를 판단할 수 있지. 여기가 뭐 치킨이 잘 팔린다더라 라든지 뭐 치킨집이 없으니까 내가 세워야겠다, 이건 너무 무모한 행위이지 않을까. 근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깊게 알려고 하지 않는다. 자기 카테고리 일 등부터 십 등 말해보라 뭐, 모를걸요? 그 브랜드 이름이랑 땡땡땡에 얼마 팔고 있고요, 땡땡땡에 얼마 팔고 있고요, 이거를 상위 판매자들은 당연히 다 알고 있겠지만 우리 초보분들이나 아니면 또는 중수? 중수면은 알 수도 있겠다. 어쨌든 시작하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시작을 하는데 급급하지 그런 것들 기초적인 거 파악 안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하게 되면 내 상품이 잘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 확실히 생긴다. 그냥 다 알고 있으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제가 적을 알면 나를 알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음.
그래서 샘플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중요하다. 상대의 무기를 알아야 내 무기를 어떻게 다듬을지 계획을 세울 수 있으니까. 깊게 판다.
깊게.
어.
두 번째는 광고로 뭘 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때는 광고비 많이 썼어요. 한 처음에 쿠팡 시작하자마자 한두 달 만에 광고비 한 달에 막 오천, 육천? 물론 그만큼 매출은 나왔죠. 근데 수익이 없었어. 왜냐면 마진을 이빠이 늘려가지고 판매가를 올려서 마진으로 광고비를 다 썼으니까. 팔리긴 팔렸죠. 돈이 안 벌렸죠. 그리고 광고를 끄면 매출이 없는 거예요. 다 거의 다 광고 매출이었으니까. 그래서 광고에 대한 의존도를 우리는 많이 내려놓자.
광고를 의존 안 하면 노출이
그렇죠. 광고 구좌에서는 노출이 덜 되겠죠. 그럼 우리는 광고 구좌 말고 자연 구좌의 노출 순위를 올리는 걸 계속 연구하고 파고들자는 겁니다. 물론 광고도 하긴 해야 돼요. 그리고 이게 잘 돌아가면 더 광고비도 많이 쓰고 더 많이 해주면 좋죠. 근데 이 기본적인 앞단에 아까 말했던 상품의 그런 분석과 내게 준비와 이런 기본 세팅이 안 되어 있는 데서 자꾸 광고로 뭘 하려고 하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광고로 돈 버는 거는 저는 부가적인 거라고 봐요. 이게 메인이 되면 안 돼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그리고 광고를 돌린다는 얘기는 또 뭡니까? 빡세게 돌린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내 수익에서 광고비를 돌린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광고비를 좀 줄이고 오히려 판매가를 좀 낮게 가져간다든지 또는 뭐 사은품이나 제품의 퀄리티를 업그레이드해서 그걸 고객한테 돌려주면 고객이 소비자 느낄 때 저렴하게 산다든지 같은 가격인데 품질이 좋은 걸 산다든지 한 개를 더 준다든지 그런 만족을 하고 선택을 나중에 결국에는 더 받고 많이 팔릴 확률이 높다고 저는 보는 거죠. 쿠팡한테 주지 말고 고객한테 줘라, 그 혜택을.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때는 반대였어요. 쿠팡한테 줄 거 다 주면서 좀 가격을 비싸게 올리면 그 몫은 사실 소비자가 부담하는 거잖아요.
어, 예,
맞잖아요. 비싼 상품을 사게 되는 건데 그걸 반대로 좀 생각해서 쿠팡을 덜 주고 고객한테 돌려주자.
그렇죠.
시간이 좀 걸릴지언정 분명히 그 빛은 나중에 발휘할 것이다.
아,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장기 투자.
그냥 안 해, 안 해보면 몰라요. 안 될 것 같으니까. 저도 그때는 그랬고. 맞습니다.
광고에 대해서도 나중에 알려주실 수 있나요?
특별한 거 없죠. 대신 보는 법, 데이터를 보는 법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광고를 막 뭐 제가 엄청나게 만지고 무슨 뭐 수동 광고 돌리고 저는 안, 그렇게 안 해도 광고 효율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광고라는 것은 말 그대로 노출을 더 많이 해주는 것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광고를 한다고 물건이 많이 팔린다는 게 아니라 광고를 하면 노출이 더 많이 되니까 더 많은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는 거지.
어, 예, 맞.
그렇잖아요, 논리적으로. 많이 보여주는 건 알겠는데 선택을 받는 거는 광고가 아니라 그 상품의 본질 아니에요. 상품 자체가 매력적인 가격에 매력적인 제품이어야 광고를 해도 효과가 있는 거지.
네, 가,
애초에 안 팔리는 걸 광고를 한다고 해서 어떻게 더 잘 팔리겠냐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후회 안 해요.
아,
사실 그런 거를 다 해봤으니까 지금 그거를 안 하는 거지.
네.
어차피 그때 안 했으면 뭐 지금 하든 나중에 하든 하지 않았을까요? 그 행위를 미리 그냥 해버려서 지금 느끼는 게 저는 낫다.
어,
어차피 맞을 매였으면. 또 지금 하고 있는 이런 행위도 뭐 나중에 몇 년 뒤에 후회할 수도 있잖아요. 이게 잘 안 되면 후회할 거고.
이런 행위가
뭐 이렇게 뭐 네, 이사를 보면서 확장을 하는 거라든지 지금 하려는 쿠팡 훈련소라든지 여러 가지, 사실 다 잘 되면 잘한 게 되는 거고 안 되면 후회를 할 텐데 안 해도 후회, 후회하지 않을까요?
아, 이사를. 예. 어. 어.
어차피 이게 잘 되든 안 되든. 그러니까 안 해서 후회하는 것보단 저는 하고 후회하는 게 낫고, 그 후회를 통해서 더 잘하면 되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안 된 이유가. 사업가는 계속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안 된 거를 그냥 왜 안 되는지 분석하고 해결하고, 또 뭐 안 되겠죠? 또 그걸 찾고 해결하고 이건데, 근데 대부분 안 되면 아이씨 안 되네, 안 해. 아니면 얘 때문이야, 남 탓, 제 유튜브가 안 돼, 그 내 탓이지. 근데 못 했으니까 또 잘 된 사람들 걸 또 참고하고, 잘 되면 피디님 탓. 그렇게 생각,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요?
뭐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
시간이 부족합니다.
아, 아, 아.
잠을 자니까 시간이 부족해요. 잠은 못해도 다섯 시간 이상은 자야 되기 때문에 두세 시간씩 자고 저는 일을 못하겠, 아예, 아예 못하겠더라고요.
어, 아, 그, 예.
최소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은 자야 돼가지고 그 정도만 자고 있어요. 다 복이죠 뭐. 사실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저는 복이냐 생각하고 있어요. 남들은 일이 없어서 일을 찾으러 다니는데 저는 일이 많아서 힘들다고 하는 거는 사실 불평불만인 것 같고 복이지 않을까요?
최근에 단톡방에 특강 듣고 따라했더니 매출 두 배 늘었어요. 감사합니다.
아마 어, 네. 그 듣고 바로 매출이 오른 거라면 제 생각인데, 제가 막 그 가격에 대해서 좀 설명했을 거예요.
음,
판매가는 시장이 좀 어느 정도 정해 놓은 거고, 또 원가를 줄이는 몇 가지 방법들을 접목을 하셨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그걸 폭발적으로 팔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게 그냥 그 행위를 한다고 해서만 되는 게 아니라 소비자가 어쨌든 끌릴 만한 그런 메리트 있는 가격과 그냥 하는 것도 아니고 체계적으로 좀 해야 된다.
음, 음, 음,
그거를 아마 적용을 하신 게 아닐까. 저는 뭐 광고라든지 뭔가 그런 다른 스킬들을 꼼수? 뭐 이런 거 알려드린 건 없잖아요.
네. 어,
트래픽이나 이런 것도 뭐 문의가 왔지만 저는 그런 거 안 한다 그랬고, 그래서 그냥 그 정석적인 본질에 약간의 그런 방법을 가미해서 매출이 는 게 아닐까.
그쵸, 그쵸.
아, 오프라인만 하는 이유? 그렇죠. 온라인 하면 좋죠. 저도 더 많은 사람을 모을 수 있고, 그걸 보시는 분들도 편하게 멀리서 들으실 수 있고, 제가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을 다 옛날에 들어봤던 수강생의 입장으로서 대하는 마음가짐이 저는 달랐어요. 온라인으로 듣는다는 거는 뭔가 좀 가벼운 마음, 사실 편한 마음, 그리고 뭐 안 들어도 그만. 근데 오프라인은 내가 이걸 직접 가서 듣는 거기 때문에 현장에 와서 듣는 그 마음이랑은 저는 그러니까 다르다고 봐요. 직접 그 먼 데서까지 오는 게 귀찮잖아요.
음, 그쵸.
그 귀찮음을 감내하고까지 오는 사람이 저는 성공할 확률이 더 높다고 보는 거지.
음,
뭔가를 정말 걸었으면 그 정도의 저는 불편함 감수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귀, 귀찮으니까 아니에요.
음,
그냥 여기까지 오고 싶지 않으니까. 만약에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그럼 그거 온라인으로 배워서 할 시간은 있고, 그런 생각입니다.
음.
길을 잘못 온 것 같은데 지금.
그렇게 시골에서 사업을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아, 환경 세팅입니다. 모든 사업이든 뭐 연애든 뭐든 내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고 싶으면 유혹을 이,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이 의지가 박약한 동물이라 분명히 중간에 포기하고 망한단 말이에요. 실패하고.
네.
이런 시골에 있으면 그런 유혹 자체가 없고 방해하는 요소도 없고, 여기 와서 뭐 하겠어요. 어, 일단 여기 여기 건물이고, 네.
어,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는 이제 경기도 화성 면입니다. 면. 동도 아니에요. 한번 보실까요? 그리고 요거 창고 이렇게 들어오시면